네, 전복치 이거 이제 키로
정말 통통하거든요.
그러네.
칠 킬로그램 따만. 싸긴 엄청 싸요.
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이월 일일 새벽에 노량진 수산시장을 다녀왔습니다. 제 영상 보시는 방법은 우측 상단에 경매장 기둥번호와 점포명이 있고요. 각 점포의 위치는 지도 위에 V자로 표시해 두었습니다. 각 점포의 연락처는 영상 설명란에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의 촬영 시간은 새벽 네 시부터 다섯 시 삼십 분 사이입니다. 당일의 시세는 당일 경락에 따라 변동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오늘의 장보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활어 입하량을 좀 보게 되면 오늘 좀 특이하다라고 하는 거는 바로 방어입니다. 자연산 방어가 평소에 비해서 많이 좀 들어왔고 가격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찾은 곳은 씨 칠 번 대원수산으로 왔고요. 여기는 이제 양식 전갱이가 있습니다. 굉장히 뚱뚱해요. 이거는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 주 삼 회 입고가 되고요. 가격은 특별하게 변화가 없습니다. 여전히 키로에 삼만 오천 원에 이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얼마짜리인 거예요?
십사만 원.
십사만 원. 이거 금태는 얼마짜리예요?
사만 팔천 원.
사만 팔천 원. 오늘 저거 대삼치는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네.
다음은 돼지수산으로 왔고요. 먼저 선어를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황돔, 이거는 거의 고정가입니다. <laughs> 가격이 항상 비슷비슷하고요. 이제 성대는 이제 세 마리에 만 원, 어, 이렇게 됐고, 그다음에 이제 금태 같은 경우는 크기별로 좀 가격 차이가 좀 있었어요. 좀 큰 거하고 작은 거하고 이제 만 오천 원짜리가 있고 삼만 팔천 원짜리가 이제 이렇게 다르게 있었고요. 요거는 민어인데 좀 선민어, 어, 선어입니다. 탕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요즘에 선농어도 계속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 편이고요. 골뱅이는 가격대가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삼만 삼천 원, 삼만 육천 원 그 정도 사이고요. 요새 이제 불볼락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구입감으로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제 학꽁치 마리에 사천 원. 이제 학꽁치가 너무 가격이 좀 비싼 편입니다. 그리고 삼치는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어, 키로에 만 오천 원이었고요. 단새우는 대부분 시장이 가격은 비슷비슷했어요. 거의 한 박스가 이제 육만 원 선 이렇게, 예, 됐고, 네, 청어는 가격이 조금, 어, 많이 좀 비싼 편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랜만에 한치 보이네요. 이제 한 박스에 십일만 원짜리였습니다.
예요?
방어 이만 원이요.
이만 원. 농어 만 오천 원.
농어 만 오천 원. 도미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방어 이만 원이요.
이만 원이요?
네, 다음은 한길통상으로 왔고요. 먼저 연어 가격 보게 되면은 이제 지난주와 가격은 동일합니다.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필렛으로도 구매가 가능해요. 반마리씩. 근데 요거는 이제 구매하시려면 필렛 그 노도시 사이트에서 예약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서 예약을 하시면 되고요. 네, 광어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가격 변화가 없어요. 지난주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건 이제 중국산 감성돔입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좀 괜찮은 편이었고요. 요새 우럭은 계속해서 좀 좋은 씨알 굵은 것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참돔, 그 자연산 참돔이 조금 저렴한 편이었어요. 네, 이건 일본산 아니고요.
네, 일본산 참돔은 이제 가격이 조금, 음, 비싼 편이에요. 어, 가격이 쉽게 떨어지지가 않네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중국산 농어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이제 괴도라치, 보통 전복치라고 부르죠. 어, 요것도 가격도 괜찮은 편이에요. 보통 괴도라치, 전복치 같은 경우는 한 보통 삼만 원, 삼만 원 이상 요렇게 됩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자연산 광어도 가격대 괜찮은 편이었고요. 네, 다음에 이제 오복상회로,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복상회에 가시면 이제 파란색 판에 이제 그날, 아, 당일에 경락받은 물건들, 이제 그런 것들 가격을 이제 한꺼번에 보실 수 있고요. 자, 요건 이제 농어입니다. 어, 농어가 그래 이렇게 인기가 좀 없는지 가격이 살짝 좀 떨어졌어요. 네, 그리고 이제 제주 광어 이제 가격 변화 특별하게 없고요. 이제 방어 같은 경우는 지난주보다는 일본산 방어는 가격이 좀 올랐다고 보시면 돼요. 좀 꽤 많이 올랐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 또 완도광어, 어, 요거는 이제 삼 킬로그램짜리 이만 팔천 원, 어, 가격 변화 특별하게 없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숭어, 어, 이거 이제 가숭어, 보통 참숭어, 밀치 이렇게 부르죠. 그리고 우럭, 요거 한 칠백에서 구백, 한 요거 일, 요새는 이제 일 킬로그램 넘는 것도 꽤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건 십일 킬로그램짜리 대방어입니다. 네, 오늘 그 차트를 좀 보게 되면은요, 이제 광어 같은 경우는 지난주하고 계속해서 몇 주간 특별한 가격 변화가 없는 거를 좀 볼 수가 있고요. 그 대신에 이제 농어 같은 경우는 가격이 한 이만 오천 원까지 갑자기 올라갔다가 다시 안정세로 떨어졌거든요. 근데 참돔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좀 비싼 가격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갑각류 경매장으로 왔습니다. 오늘 이제 입하량을 보게 되면 요새 정말 입하량이 없거든요. 이제 오랜만에 이제 킹크랩이 조금 들어왔고 대게도 조금 들어왔어요. 근데 이제 차트를 좀 보게 되면요, 킹크랩이 이제 물량이 없잖아요. 그래서 가격이 거의 뭐 천정부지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대게도 마찬가지로요. 어, 킹크랩이 없으니까 네, 대게도 어, 물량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더해서 이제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경매장 내에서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판매하고 있는 것들은 좀 많이 없었어요. 음, 한 요 정도 조금씩, 아마 평일이라는 그런 점도 있지만, 어, 너무 비쌉니다 요새. 네, 이제 소매점 쪽으로 와서 대신시월드로 왔습니다. 대신시월드 밴드를 운영을 해요. 그래서 당일 판매 물건하고 시세가 여기 올라와요. 그래서 이거 참고하셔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낮에도 방문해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근데 밴드 예약분이 먼저 빠져나가요. 그래서 재고 여부는 미리 좀 파악하시는 게 좋고요. 찜이든 일반 택배든 고속버스 택배든 퀵이든 다 가능하고요. 수산물, 어, 상품권, 어, 수산물 대전 상품권 사용 가능합니다. 네, 오늘 전체적인 시세 올라온 건데요. 어, 가격이 만만치 않죠. 레드킹크랩 좋은 거는 십일만 삼천 원이에요. 음. 그래서 빨리 요새 그 중국에서 그게 많이 이제 수입을 해가지고 한국으로 들어오는 물량이 많이 없다고 합니다. 네, 다음 믿음수산으로 왔고요. 믿음수산도 대신하고 마찬가지로 밴드 운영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 당일 판매 목록하고 시세를 좀 볼 수 있고, 요새 이렇게 많이 비싸다 보니까 이 중도매인들이 요거를 사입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네, 왜, 왜 그러냐면 하나 자체, 한 마리 자체가 워낙 고가다 보니까, 어, 이제 상황이 요새 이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뭐 제로페이 수산물 대전 상품권 사용 가능하다라는 점이 있고요. 자, 오늘 그 밴드에 올라와 있는 가격이기에요. 네, 전체적으로 많이 비싼 편이죠. 네, 다음은 전복 전문점인 동양물산으로 왔습니다. 예, 동양물산 그 영업시간은요, 어, 새벽 다섯 시부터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예, 되고, 그다음에 여기는 장점은 수산물 대전 상품권 요거 사용 가능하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예, 요즘 시세인데 이게 명절이 가까울수록 계속해서 가격이 좀 올라갈 거예요. 다음은 성전물산으로 왔고요. 여기는 이제 새벽에 경매장 오기 좀 어려우신 분들 계시죠. 그래서 이제 낮에 오셔도 경매장하고 비슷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새벽 여섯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그리고 일요일도 영업을 합니다. 이 시세는 카카오톡방에 이제 올라오는데 여기가 풀방이라서요. 어, 밴드에도 동일하게 이제 시세가 올라오니까 이거 참고하셔갖고 이제 주문이 가능하세요.
일본산 방어 같은 경우에는 이만 오천 원짜리도 있고 킬로에서 칠 킬로그램짜리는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예. 오 킬로그램가 개숭어인데 여수 거.
어,
오늘 키로에 팔천 원. 네, 이 범가자미는 키로에 이만 육천 원.
키로에 이만 육천 원.
예. 좀 양식이에요, 얘는.
네.
중국산 양식.
음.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만 오천 원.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예, 일 킬로그램가 안 제주광어가 가격이 정말 많이 내렸어요. 근데 다음 주부터는 많이 오를 거래요, 지금.
오른데요? 어,
정말 통통하거든요.
그러네.
오늘 키로 이만 오천 원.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예. 네, 도미가 일본산이 가격이 정말 많이 올랐거든요. 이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오백 정도로 계산해서 팔고 있고요. 지금 키로에 이만 오천 원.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예, 그 능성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에 많이 안 나온다고 했듯이 얘는 키로에 사만 오천 원.
네. 키로에 사만 오천 원.
물량이 정말 없대요. 뭐 이 킬로그램 오백에서 삼 킬로그램짜리는 키로에 이만 이천 원, 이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한 이삼백 나오는 거는 키로 이만 원 팔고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완도광어. 완도광어도 삼 킬로그램가 안 될 거예요. 이게 이 점 오에서 삼 킬로그램 맞춰서 사온 거라서 요 가격대가 키로에 삼만 원. 칠 킬로그램 따만
와.
싸긴 엄청 싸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구독자들한테 정말 죄송한데 <laughs> 많이 못 샀어요. 싼데. 오늘 자연산 도미는 키로에 이만 이천 원.
키로에 이만 이천 원.
예. 우럭이 가격이 키로에 만 팔천 원.
키로에 만 팔천 원.
예, 가격이 우럭도 계속 많이 나오는데.
네, 다음은 유-, 윤호로 왔습니다. 여기도 이제, 어, 낮 시간에 방문하셔갖고 이제 경매장하고 비슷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그런 활어 점포고요. 영업시간이 평일하고 주말하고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이 화면에 나와 있는 시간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카-, 어, 시세는 이제 카카오톡방에서 이제 매일매일 올라오고 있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옵니다. 품목, 중량, 단가, 아, 이렇게, 예, 공지가 돼요.
네, 다음은 이제 서울수산 지하 일 층 활어 보관장으로 왔고요. 이제 영업시간, 연휴 동안 영업시간 이거 참고해 주세요. 네, 여기 서울수산의 그 장점이라고 하면은 A급 활어만 취급합니다. 그러니까 생선 그 품질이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낮에 구매가 가능한데 여기는 일요일은 영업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제로페이 수산물 대전 상품권 사용 가능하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또 그리고 이제 패류 같은 경우도 이제 구색이 다 갖춰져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키로 단위로 구입이 가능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게 전갱인데 예전보다는 좀 크기가 좀 많이 커진 그런 전갱이고요. 요새 긴꼬리 뱅에돔이 좀 계속해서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등어인데 요거는 양식이에요. 근데 살짝 좀 작은 편이고요. 이건도 양식, 보통 밀치라고 하죠. 네, 이 층으로 올라와서 이제 참치하고 성게알 전문점이 와이티로 왔습니다. 여기 영업시간 참고해 주시고요. 여긴 다양한 그 성게알, 성게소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각 나라별로 또 가격 대비 또 각각의 파지 같은 것도 있고요. 이제 그런 거 이제 맞춰서 이제 구매가 가능한 곳입니다. 그 외에 이제 냉동 참치 블럭 같은 것도 판매를 해요. 그래서 소분돼서 판매하고 다 부위별로 이제 가격대가 조금 다르고요. 그리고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식 재료들도 판매하고요. 이제 가격은 보면 이렇게 냉장고에 이렇게 붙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장점 중에 하나는 바로 제로페이 수산물 상품권 그 사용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이제 피쉬서핑으로 왔고요. 여기는 이제 경매장에 있는 전품목을 다 다뤄요. 그리고 이제 택배든 일반 택배든 현장 수령이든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카카오톡방에 이제 매일매일 시세나 이제 이런 것들이 열 시에 올라오고요. 그리고 이제 스마트 스토어, 그러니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이제 주문이 가능하도록 온라인으로 다 아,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화로 주문은 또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활어 필레 이렇게 숙성지에 해서 판매도 하고요. 이런 것들 이제 구입감 이런 것도 있어요. 그리고 현장 수령 여기서 이렇게 해서 구입이 가능한 곳입니다. 네, 다시 경매장으로 와서 선어 보도록 할게요.
이게 간만에 횟감병어인데 여덟 마리 이만 오천 원이고요.
네.
아구는 간이 없는 대신에 이만 원씩 그냥 드려요.
네.
자, 새우. 횟감새우 이만, 아니, 참, 이 킬로그램에 육만 원. 재고는 사만 원 드리고요. 미, 요거 만 팔천 원 드리고요. 문어가 세 종류 있는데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삼만 오천 원이고요. 자, 요거는 자연산 볼락 이만 오천 원 드리고요. 자, 이거 간만에 옥돔을 사봤어요. 요거는 삼만 원짜리 수영 중굴. 요거 당일발이에요. 요거 만 이천 원. 이거 냉동새우 이 킬로그램예요. 이만 오천 원 되지. 요거 이만 원. 참돔이고 자연산돔이고 얼마나 좋. 이거 오늘 거고 생물 삼치 세 마리에 이만 오천 원이고요. 자, 자연산 농어도 이만 오천 원 드려요. 국산 민어거든요. 국산 민어 굴비인데 요거 한 두릅에 이만 오천 원인데 참조기 굴비예요. 영광에서 이것도 들어온 건데 요거는 만 오천 원. 요건 서비스 품목으로 나가요. 백조기 굴비라고 열네 마리짜리거든요. 요게 요거는 이만 오천 원. 요것도 삼만 원.
요 이제 부세굴비가 많이 올랐는데도 삼만 오천 원. 제가 판매하는 거 십만 원.
십만 원 몇, 여섯 마리?
여섯 마리짜리. 엄청 좋죠. 요거는 제주갈치고 오만 오천 원짜리. 열 마리.
열 마리.
예.
네, 다음은 이제 패류를 좀 보도록 할게요. 어, 패류는 이제 참바지락 요거 이제 모-, 모시조개로는 특별하게 가격 변화가 없고요. 네, 홍합도 이제 가격 변화가 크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 대신에 이제 피조개 같은 경우는 큰 게 좀 가격이 좀, 어, 내렸다고 보시면 되고요. 작은 게 좀 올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다른 것들은 특별한 변화는 없습니다. 뭐 석화 같은 경우는 거의 뭐 고정가라고 보시면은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매생이 같은 경우는 저거 이제 반 박스씩 또 판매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낙지는 굉장히 많이 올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홍가리비, 방각굴은 항상 비슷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멍게, 산낙지 요것도 어, 가격 변화가 없, 없고요. 이 해삼 같은 경우는 가격이 살짝 올랐고, 네, 깜바지락, 아, 보통 깜바 이렇게 말을 하죠. 이것도 가격이 좀 많이 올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굴 같은 경우는 지난주보다는 소폭 아주 살짝, 아, 올랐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전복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격 변화 특별하게, 어, 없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갈치 전문점인 초이스 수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이제 뭐냐면은 오미 오 점 오짜리 물건이에요. 이건 이제 기스난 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마리에 삼만 오천 원 꼴 나오고요. 요거는 뭐냐면 여섯 마리가 오 킬로그램예요. 이거 팔백 그램짜리 사이즈. 이런 같은 경우는 지금 세 마리는 팔만 오천 원, 여섯 마리는 십칠만 원. 그러면 일곱 마리짜리 칠백 그램. 요거 같은 경우는 가격이 똑같아요. 십칠만 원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건 칠백 그램인데 얘랑 얘랑 똑같은 사이즈인데 이거는 기스나서 네 마리만 남아있는 거예요. 요거는 구만 오천 원. 요건 네 마리가 칠만 원, 여섯, 여덟 마리 한 짝은 십사만 원까지 떨어졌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십사만 원 나오고, 그 다음에 열 마리짜리 요거 사이즈 같은 경우는 지금 얘도 십사만 원 나와요, 참고로.
네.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사백오십 그램짜리 물건인데 요게 지금 십삼, 아, 요게 지금 십이만 원.
십이만
요거는 지금 생물인데 요거는 지금 한 짝에 지금 이십팔만 원 보시면 되고요.
이십팔만 원.
가자미 같은 경우는 열 마리만 있는 거는 육만 오천 원.
음.
이거 해병어. 이거는 생물이고요. 여기 한 짝에 지금 이만 원, 이천 원.
이게 육만 오천 원이라는 얘기.
네, 열 마리.
네.
그 다음에 단새우 마지막 하나, 요건 육만 원 보시면 되고요.
네.
삼치호 열 마리짜리는 지금 삼만 원, 여섯 마리짜리는 사만 원이고 팔천 원 정도.
육만 원.
퀴문어 요거 같은 경우는 키로에 사만 원, 오징어는 냉동이야 생물이 너무 비싸가지고 십칠만 원 나옵니다.
키로에 사만 원.
냉동 같은 경우는 십만 원.
십칠만 원.
얘도 십만 원, 쟤 십만 원 보시면 돼요, 한 짝에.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노량진 새벽시장, 아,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